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오에서 십구 절입니다. 오에서 육 절을 읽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나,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님 시대의 예루살렘 성전은 과거 수백 년 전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보다 훨씬 크고 화려했다고 합니다. 문명의 발달로 건축 기술과 양식이 발전하여 성전이 화려해진 것이 아니라 이 성전을 지은 이의 의도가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시대 성전을 지은 자는 헤롯 대왕입니다. 정확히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이 세운 스룹바벨 성전을 이 헤롯이 증축하였습니다. 여하튼 이 헤롯 대왕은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베들레헴에 살고 있던 두 살 이하의 남아들을 집단 살해한 매우 잔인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는 자신이 순수한 혈, 유대 혈통이 아니라는 것에 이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의 어머니는 유대인이지만 그의 아버지는 이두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헤롯이 유대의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아버지가 로마에 로비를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그는 유대 사회에 큰 인기가 없었습니다. 유대의 왕으로 정통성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유대인들에게 왕으로 인정받기 위한 목적을 위해 이 성전을 아름답고 웅장하게 지었다고 합니다. 어, 물론 다른 이유도 있었으나 어, 이 이유가 가장 크다고 합니다. 헤롯은 본래 있었던 스룹바벨 성전을 크게 증축하고 아름다운 장식을 채워 넣어 이 보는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화려한 건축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오늘 오 절에서 예루살렘 몇몇 사람들이 헤롯 대왕이 건축한 성전을 보며 이 아름다운 성전을 보십시오라고 예수님께 말하는 장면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만큼 예루살렘 성전이 이 아름다웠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헤롯 대왕이 지은 성전이 아무리 이목을 집중시킨다 하더라도 그 건축물은 개인의 욕망이 담겨있는 권력의 산물이었습니다. 헤롯은 하나님을 세상의 통치자로 인정하는 마음으로 성전을 짓지 않았고 성전에 방문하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갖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려는 목적으로 성전을 짓지도 않았습니다. 비록 그가 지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가 드려지고 그 웅장함에 넋을 잃고 하나님께 경외감이 생긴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은 어찌 보면 헤롯이 조작한 눈속임에 불과하였습니다. 헤롯은 유대 사회의 원성을 잠재우기 위해 자신의 폭정과 콤플렉스를 가리기 위해 이 유대의 종교를 이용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헤롯 대왕이 하나님을 기만하는 행위에 종교 지도자들이 동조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성전을 유지한다는 명목하에 가난한 자의 생활비를 헌금으로 내도록 하였고 상인과 환전상의 활동을 허락함으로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아름다움은 이렇게 유대 사회의 권력자의 부패와 더러움을 가리고 가난한 자의 고통을 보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이 성전은 무너지는 것이 맞습니다. 가난한 자들의 아픔을 기반 삼아 세워지고 권력자의 부패를 가리는 용도로 사용되는 건축물이라면 그 명칭이 아무리 종교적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을 지칭하더라도 없어져야 합니다. 성전이 없어져야 제대로 현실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의 붕괴를 예언한 것은 성전의 화려함이 숨기고 있는 이 더럽고 추악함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건축한 이의 의도를 알아채셨고 종교 지도자의 욕망에 눈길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애써 감추고 있는 것을 예수님은 분명하게 보셨고 들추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날이 이르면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듣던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지혜로운 자의 입에서 절대 무너질 것 같지 않은 크고 화려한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성전이 무너진다는 말이 나온다니 믿겨지지 않습니다. 놀란 사람들이 그 일이 일어날 때와 징조를 묻습니다. 예수님은 징조를 설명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날의 징조는 추악하고 더러운 자들의 패배가 아니라 오히려 예수를 믿는 이들이 수난을 당하는 날입니다. 박해가 일어나고 권력자들에게 끌려갑니다. 친했던 이들, 믿었던 이들이 예수를 따르는 일을 배신하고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어, 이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분명 사람을 미혹하고 악에 동조하고 불편한 현실을 볼 수 없게 감추는 악의는 따로 있는데 왜 선한 이들이 수난을 받아야 할까요? 그날에 발생하는 일에 대하여 정확하게 이해하고 설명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나마 알 수 있는 것은 이 미혹하는 자들의 힘이 꽤 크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헤롯이 지은 성전처럼 진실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사람들의 시선을 진리가 아닌 다른 데로 돌려놓는 권력자의 힘과 세상의 유혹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히려 진리를 보려고 노력하고 선한 마음을 유지하려고 애쓸수록 그 수고를 헛되게 만드는 상황에 맞닥뜨린다는 말입니다. 순진하게 혼자만 손해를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주위의 수군거림이 맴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구약의 애굽으로 상징되었고 신약의 로마로 상징되었던 사람을 미혹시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거대한 힘은 좀처럼 줄어들질 않고 지금도 존재하며 사람들의 눈길과 마음을 강하게 집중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십구 절 예수님이 말씀하시듯 우리 영혼을 얻기 위해서, 즉 영혼의 만족과 구원을 위해서 예수를 닮는 수고로움을 우리는 단념할 수 없습니다. 진리를 찾는 일이 쉽지 않아도 예수님의 시선을 닮기 위한 애씀은 오늘도 계속되어야 할 것입니다.